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찬양과 말씀, 찬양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기쁨과 평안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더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로 날마다 풍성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기 원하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높여 부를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들로 가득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주의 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하나님이시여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아, 이 찬양 좀 아, 어쩌면 익숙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부를 수 있기를, 또 하나님을 마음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아멘. 아, 이 찬양을 부르면서 이 또 장면을 생각해 봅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아, 이 찬양의 가사는 상당히 멋있어 보입니다. 주의 인자가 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하지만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한 군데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삼 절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네, 말 그대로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근데 이것을 다른 버전의 성경, 쉬운 성경으로 좀 한번 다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좋기에 내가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굉장히 뜻이, 의미가 분명해지죠. 하나님의 사랑, 아마도 우리를 향한 사랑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는 내 목숨을 잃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목숨을 포기할 만큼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은 거의 목숨 내놓고 부르는 찬양이라고 해도 어, 어, 뭐 과언이 아닐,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기뻐하는데 우리의 목숨을 포기할 만큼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었다고 말을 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는 그 사랑을 너무나 기뻐해서 내 생명을 잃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야 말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같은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이 찬양 부르기 시작할 때 세상은 우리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고 원수 마귀는 우리 앞에서 물러가 떠나가게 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들로만 가득한 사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기뻐하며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드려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찬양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살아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 마음 다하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또 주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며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큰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마음과 중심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경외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가 세상 앞에 무릎 꿇는 일이 전혀 없게 하여 주시며 오히려 승리하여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육체가 강건하고 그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더운 일기 가운데서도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